아이들의 공부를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도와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좌뇌형과 우뇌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탁 잘라서 이 아이는 좌뇌형 아이고 이 아이는 우뇌형 아이다 라고 명확하게 이렇게 구분 지을 수는 없지만, 좌뇌 성향이 강한 아이와 우뇌 성향이 강한 아이, 어느 쪽의 성향이 좀 강한지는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좌뇌 성향이 강한 또 우뇌 성향이 강한 그런 아이들의 특징, 이런 것들을 좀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이 아이들마다 공부나 또 부모의 접근 방식, 코칭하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걸 좀 아시고 다가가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그런 자녀 교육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부모의 성향도 파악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의 성향도 중요하지만 부모의 성향도 파악을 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좌뇌라고 했을 때는 주로 언어적인 그리고 수리적인 부분을 좀 많이 관장을 하고요. 우뇌형은 어떻습니까? 예술적인 영역, 감정적인 영역, 감성적인 영역들을 좀 많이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좌뇌형의 아이들은요, 어때요? 우뇌형 아이들이 이미지에 조금 더 초점을 둔다면 좌뇌형 아이들은 뭐예요? 텍스트에 더 초점을 둡니다. 교과서를 펼쳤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가는 것들이 바로 좌뇌형 아이들은 텍스트에 눈을 더 둔다라는 얘기죠. 우뇌형 아이들은 딱 펼치면 제일 먼저 이미지, 그래프, 그림 이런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두는 아이들입니다. 좌뇌형 아이들은요, 음, 나무에 조금 더 초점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숲이 아닌 나무에 초점을 두는 아이들인 경우가 많아요. 전체적인 내용보다는 부분적인 세세한 내용에 조금 더 초점을 두는 그런 아이들인 거고, 우뇌형 아이들인 경우에는 뭐예요? 작은 정보, 세세한 정보보다는 숲의 전체적인 내용에 좀 더 초점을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시험 문제를 풀어보면 단숨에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좌뇌형 아이들은 이순신 장군이 만든 배의 이름은 뭐냐라고 하면 바로 튀어나오죠. 어? 거북선. 근데 우뇌형 아이들은요, 이순신 장군이 만든 배는 뭐냐? 아, 당시에 되게 조정이 혼란스러웠었고, 어, 이순신 장군은 외적의 침입을 대비해서 충분히 우리 군인들을 어, 훈련시키고 조정이 필요하고 전략들이 필요하다. 이런 조정에 왕실의 어떤 혼란스러움을 빨리 자리 잡고 왕권을 강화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했었던 그런 상황들은 다 아는데, 그렇다면 이순신 장군이 만든 배의 이름은 뭘까? 라고 세세한 정보를 빠뜨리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은 어떠한 별명이 있어요? 바로 덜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의 정답을 딱 보여줬을 때 흔히 하는 말이, 아, 나 이거 아는데, 내가 이거 알고 있는데, 덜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좌뇌형 아이와 우뇌형 아이들은 아는 것에 대한 기준도 조금은 달라요. 좌뇌형 아이들은 어떤 별명이 있어요? 꼼꼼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내가 아는 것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때 나는 그것을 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우뇌형 아이들은 안다라는 그 기준이 뭐예요? 내가 한번 본 거를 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좌뇌형 아이들은 세세한 정보를 묻는 질문들은 절대 놓치지 않아요. 그럼 어떤 것들을 많이 틀려요? 좌뇌형 아이들은 단원과 단원 사이의 문제 또는 과목과 과목 사이의 통합형 문제, 수학으로 치면 단순한 개념을 묻는 문제들은 절대 틀리지 않는데 단원과 단원을 응용한 심화형 응용 문제들은 많이 틀려요. 그런데 우뇌형 아이들은 뭐예요? 응용하고 통합하고 합쳐놓은 문제들은 그래도 잘 풀어요. 그런데 뭘 틀리느냐? 흔히 말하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아주 간단한 개념이나 퀴즈에 해당하는 단답형 문제들은 틀리는 거예요. 오히려 좀 반대죠. 약간 킬러 문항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의외로 잘 맞춰요. 상상력도 있고요. 창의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좌뇌형 아이들은 그러한 상상력과 창의력보다는 뭐예요? 정확하고 신속하게 세세한 정보들을 분명히 명확하게 알아가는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좌뇌형 아이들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개념을 잡았으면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확산하고 창의력이고 응용적인 문제들을 많이 풀어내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좌뇌형하고 우뇌형 아이들에게 문제집을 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수학 문제집을 사요. A 문제집과 B 문제집이 있어요. 좌뇌형 아이들에게는 같은 문제집을 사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A, B 다른 문제집을 사는 게 좋을까요? 다시 말해서 A, A 같은 문제집, A, B 다른 문제집. 한번 고민해 보시죠. 어떤 문제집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좌뇌아이에게는 다른 문제집을 사줘야 됩니다. 자, 보시죠. A라는 문제집에서 기본적인 개념을 다 잡았어요. 그럼 B라는 문제집에서는 기본 개념에 해당하는 문제를 풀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왜? 이미 A라는 문제집에서 꼼꼼하게 했거든요. B라는 문제집에서는 어떤 부분의 문제만 풀면 돼요? 맞아요. 김, 심화, 발전 문제만 풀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응용과 심화 문제들에 대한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좀 더 많이 풀어보기 위해서 B라는 문제집을 선택한 것 뿐이에요. 자, 그럼 우뇌 유형은 어때요? A, A 문제집이냐 A, B 문제집이냐, 어떤 게 맞는 거죠? 맞아요. A, A 문제집이에요. 같은 문제집을 두 권 사는 게 맞아요. 사서 A라는 문제집을 먼저 풀어요. 틀렸어요. 그러면 또 다른 문제집에서 틀린 내용만 체크를 해서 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푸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물을 촘촘하게 해서 기본 개념이 절대 빠져나가지 않게끔 다시 한번 점검하는 차원의 문제집을 선택하는 게 맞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좌뇌 성향이냐 우뇌 성향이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문제집을 선택하고 공부에 접근하는 방식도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좌뇌 유형의 아이들은 전체적인 숲을 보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뭘 먼저 봐요? 맞아요. 목차를 먼저 봐요. 목차를 보고 난 후에는 뭘 해요? 제목들을 봐요. 제목들을 보고 난 후에 세세한 내용들을 들어가는 게 맞아요. 다시 말해서 삼국시대의 경제, 고려시대의 경제 상황, 조선시대의 경제 상황이라는 큰 머릿속에 바구니를 가지고 난 후에 아, 삼국시대의 경제 상황이 어땠고 조선시대의 경제 상황이 어땠는지, 또 여성의 지위가 고려시대는 어땠고 조선시대의 경제 상황은 어땠는지, 여자의 지위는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머릿속에 큰 틀을 가지고 세세한 공부를 해나가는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뇌는 어때요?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틀을 구조화시키는 영역은 우뇌형 아이들이 더 잘해요. 근데 뭐가, 뭐가 부족하다 그랬어요? 세세한 정보들을 정확히 기억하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덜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빈칸 학습지를 시킵니다. 자, 빈칸 학습은 어떻게 시키냐면 문제집에 보면 빈칸 학습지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집에서 복사를 시킵니다. 복사를 시켜서 복사한 종이에다가 풀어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정답지를 보고 확인하고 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문제지의 빈칸 학습지를 다시 집에 복사한 다음에 또 풀어보는 것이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복사하고 난 후에 화이트로 더 많은 빈칸들을 만든 다음에 이를 다시 복사해서 풀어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세세한 정보들을 절대 놓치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공부하는 겁니다. 이건 공부하는 전략이에요. 방법이에요. 이렇게 공부하면 절대 놓치는지 않는다라는 걸 방법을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 뭐가 필요한 거죠? 집에 당연히 복사기와 프린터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좌뇌 아이들은 전체를 보는 눈이 부족하다고 했기 때문에 목차 학습이 필요하다고 했고, 또 뭘 하느냐? 에이포 종이 한 장에다가 뭘 해요? 마인드 매핑을 합니다. 자, 고려시대를 중심으로 해서 고려시대가 어떻게 건국이 되었고, 고려시대에서 여성의 지위는 어떠했고, 고려시대의 종교는 무엇이었고, 고려시대의 사회, 경제, 신분사회, 즉 버블로 매핑을 하는 마인드맵으로 한 페이지 안에 고려시대를 다 쓰고 또 한 페이지 안에 조선시대를 쓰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좌뇌형 아이들은 뭐에 강하다고 했죠? 텍스트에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뇌형 아이들처럼 이미지화 시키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